안녕하세요. 홍씨아찌 홍프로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아, 숏게임의 거리감을 어떤 방법으로 맞추고 계신가요? 아, 보통 이제 숏게임은 아, 티샷을 치고 어, 세컨이나 서드를 쳤을 때 그린에 올라가지 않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삼십이 남을지 이십이 남을지 오십이 남을지 어느 정도의 숏게임 거리가 아, 실수해서 남을 때가 있는데요. 아니면 어, 내가 파파이브에서 서드샷을 다음 어, 어프로치를 통해서 붙이려고 잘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 이런 거리감을 맞출 때 여러분들이 아, 웨지샷을 들고 거리를 맞추는데, 아, 보통 아, 많은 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맞추는 어, 연습을 어, 하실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아, 저는 좀 기준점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아, 숏게임을 아, 잘 할 수 있는 아, 방법을 어, 가볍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아, 보통 많은 분들이 아, 숏게임을 할 때 어느 정도 기준점을 가지고 아, 내가 이십 미터를 칠 때, 삼십 미터를 칠 때, 그리고 오십 미터를 칠 때, 어, 그리고 아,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제가 이제 오십육 도 샌드웨지인데요. 아, 샌드웨지 샷을 하면 공들이 아, 많이 뜨고 그 다음에 공을 갖다가 많이 굴리지 않고 그린에 올리는 채인데요. 아, 샌드웨지를 예를 들었을 때, 아, 풀거리가 아, 뭐 한 팔십 미터 나간다, 한 칠십 미터 나간다, 한 구십 미터 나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거리에 대한 기준점을 정확하게 모르시고 내가 어디까지 백스윙해서 어디까지 피니시해서 어떤, 어, 임팩트를 통해서 그 거리를 내보내는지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아, 팔의 감각, 몸의 회전의 스윙의 감각을 좀 익히셔야 되는데, 그 기준점을 익히는 간단한 방법이 반스윙입니다. 아, 반스윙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나가는 거리가 오십 미터인지 사십 미터인지 육십 미터인지 그 반스윙을 세게 하지 마시고 가볍게 한 몇 번 해보면서 우선 내 스윙의 반스윙을 가지고 나는 몇 미터를 보낼 수 있는지 가볍게 한번, 어, 쳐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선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어, 웨지샷을 할 때는요, 아, 공의 위치가 아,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 클럽을 놓으시면 이렇게 공보다 아, 이 그립이 약간 왼쪽으로 핸드 퍼스트 되어 있는 요 자세가 유지됩니다. 그리고 어프로치 하실 때 대부분 분들이 왼발을 오픈하라고 그랬다고 이렇게 많이 오픈하시고 그립을 잡으셔서 요렇게 삐딱하게 공의 오른쪽을 보려고 너무 노력해서 약간의 뒷땅을 치는 경우나 탑핑을 치는 경우가 많은데, 어드레스 자세는 우선, 어, 초보나 중급자분들은요, 좀 스퀘어로 해서 공의 위치만 오른발에 놓으시고 이렇게 왼발만 살짝 오픈하는 경우가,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뒤로 빼지 마시고요. 스퀘어에서 왼발만 살짝 이렇게 오픈한 이런 어드레스를 취하시고, 지금 어드레스 하실 때 우리 눈은 중심에서 공이 오른쪽에 있을 때와 왼쪽에 있을 때 공의 뒷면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항상 시선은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보신다 생각하시고, 항상 내 배꼽 밑에 눈, 눈을 두시고 눈동자만 가신다 생각하시면 어드레스 하기 편하실 겁니다. 근데 어드레스를 해놓으시고 공이 오른쪽에 있다고 하셔서 이렇게 삐딱하게 자세를 바르지 못하게 기울어진 자세를 하지 마시고요. 바르게 하셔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시면, 아, 내가 약간 위에서 내려다보는 기분, 이렇게 기울어진 기분이 아니라 이렇게 바른 어드레스를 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여러분들이 아, 숏게임 할 때, 일반 어프로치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드레스입니다. 자, 이런 어드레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스윙, 여러분들이 반스윙이 시계로 따지면 아홉 시, 친 다음에 세 시, 아홉 시에서 세 시까지를 스윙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스윙해서 여러분들이 나가는 거리, 이걸 세게 찍어서 너무 웨지를 치실 때 강하게 내려서 쾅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어, 공 밑을 이 바운스, 클럽이 지나가는 기분으로 가볍게 이렇게 찍어 치는 느낌이지만 너무 강하게 찍지 마시고 부드럽게 한번 쳐보세요. 자, 제가 반스윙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하시고 클럽 잡으시고 공의 위치 오른쪽에 놓으시고 발은 스퀘어에서 약간만 오픈한 상태에서 아, 그대로 아, 반스윙에서 팡 마무리. 자, 저는 지금 공을 강하게 찍은 건 아니고요. 백스윙 크기와 피니시 크기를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그냥 부드럽게 아, 공을 보고 임팩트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에서 반스윙, 힘있게 여기를 너무 이렇게 팡 찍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그냥 가볍게 반스윙하는 기분으로 아, 가볍게 스윙하시는 겁니다. 어드레스에서 아, 백스윙에서 쭉 마무리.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아, 반스윙을 하면은 한 오십오 미터에서 육십 미터 정도의 아, 거리를 보내는데 무리하지 않고 편하게 임팩트 했을 때 나오는 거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 육십이 될 수도 있고 오십 미터가 될 수도 있고 사십 미터가 될 수도 있어요. 여성분들은 거리가 더 차이가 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반스윙으로 기준을 정하시면 뭐가 좋으시냐면, 아, 내가 반스윙을 했는데 오십 미터 나간다.
풀스윙을 했는데 팔십 미터 나간다. 그러면 반스윙보다 크게 했을 때는 육십 미터, 칠십 미터, 팔십 미터가 나가지만 반스윙보다 작게 했으면 사십 미터, 삼십 미터, 이십 미터도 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우선 어프로치의 반스윙의 기준점을 딱 잡으시고 반스윙에서 나가는 거리를 여러분들이 아, 열심히, 어, 어, 연습하셔가지고 힘으로 치는 느낌이 아니라 헤드 무게로 반에서 반으로 어, 어, 어찌 보면 이제 엘 투 엘까지인데 가볍게 스윙해서 나의 거리를 우선 만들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작은 거리, 만약에 삼십 미터다 그러면 반스윙이 오십 미터였을 경우에 삼십 미터는 우선은 반스윙보다는 무조건 스윙이 작아야 되겠죠. 그럼 그 작은 스윙에서 피니시는 그냥 반스윙 가는 것만큼만 가는 느낌으로 백스윙만 줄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립은 좀 짧게 잡으시고 모든 어드레스는 똑같습니다. 자, 힘으로 조절하지 마시고요. 자, 속도와 리듬으로 해서 내가 반스윙보다 작게 가서 땅 쳤을 때 느낌이, 아, 내가 몇 미터 간다. 그러면 아, 내가 요 정도 스윙하니까 아, 삼십 미터 간다. 지금 제가 지금 삼십 미터 보냈는데, 아, 요렇게 여러분들이 거리를 내 백스윙 느낌과 피니시 느낌의 어떤 기준점을 정확히 잡으시고, 어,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아, 이렇게 이제 레슨을 배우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나는 일곱 시에서 다섯 시까지 가면 몇 미터 간다. 여덟 시에서 네 시까지 가면 몇 미터 간다. 아, 반스윙에서 반스윙까지 가면 몇 미터 간다. 하프 스윙에서 하프 스윙까지 가면 몇 미터 간다. 아, 이런 기준점을 저하고 예전에 연습을 많이 했는데, 아, 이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우리가 백스윙 할 때 여덟 시까지 갔는지 일곱 시까지 갔는지 아홉 시까지 갔는지 그걸 우리가 뭐 정해놓고, 아, 여기까지 갔으니까 쳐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스윙은 연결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느낌상 내 몸의 느낌, 내 팔의 느낌이, 아, 아홉, 이 정도면 아홉 시 정도 되겠다. 요 정도면 여덟 시 정도 되겠다. 요 감으로 느끼셔야지 너무 여덟 시까지 갔다가 뭔가 만들어 놓고 뭔가를, 어, 하려고 노력하시면 아, 중간에 이행되는 과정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손에 힘이 들어가서 조절하는 샷이 나오기 때문에 아, 우선은 반스윙을 가지고 내 나가는 거리의 기본 거리, 세게 강하게 내려치는 거리가 아니라 아, 가볍게 쳐서 나가는 기본 거리, 무리하지 않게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치는 거리를 오십 미터냐 사십 미터냐 육십 미터냐를 만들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거리 맞추는데, 아, 굉장히, 아, 내 몸을 움직이는데, 아, 정하는 기준이 조금은 틀려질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반스윙 가지고 했을 때 느낌이고, 그럼 하프 스윙은 좀 더 클 거 아니에요? 그럼 하프 스윙 가지고 할 때는 뭐 스윙을 어, 크게 한다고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스윙의 임팩트 느낌은 똑같이 해서 반스윙 했을 때 거리와 하프 스윙의 거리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공의 위치 똑같고요. 자, 모든 게 똑같은데, 아, 조금 더 스윙이 더 커진, 커진 거니까, 어, 조금 더 쳐서 느낌을 했을 때 내가 반스윙 쳤을 때의 느낌보다는 좀 더 거리가 조금 더 나가는 느낌이, 아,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아, 항상 연습하실 때 어프로치를 그냥, 어, 이렇게 성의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툭툭 치지 마시고요. 반스윙에서 반스윙까지 가는 스윙을 가지고, 아, 일관성 있게, 아, 내가 나가는 거리 오십 미터인지 사십 미터인지 육십 미터인지 우선 이걸 내 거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오십 미터 이상은 반스윙보다 크게, 오십 미터 이하는 반스윙보다 작게 해서 작은 스윙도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십 미터의 스윙을 한다 그러면, 아, 오십 미터가 반스윙이었으니까 이십 미터는, 어, 반으로 뚝 떨어지겠죠. 그럼 백스윙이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에 백스윙과 피니시를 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십 미터는 공을 뭐 찍고, 어, 피니시하고 이런 게 없이 우리 똑딱이 배웠을 때처럼, 어, 왔다 갔다 왔다 헤드가 갔다. 그래서 항상 헤드가, 어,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 찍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내가 오른쪽으로 보냈으면 그냥 그대로 보고 클럽을 똑바로 목표로 이렇게 보내주는 느낌. 헤드가, 어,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으로 보내지게끔 가볍게 똑딱이 하는 기분으로 가벼운 거리를 친다 생각하시고, 자, 천천히 가서 그대로 리듬 맞춰가지고 하나 둘 탕 이런 식으로 보내시면 가볍게 여러분들이 한 이십 미터 정도, 뭐 여러분들은 뭐, 어, 거리 임팩트 느낌 강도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 강도는, 어, 어떤 스윙을 크게 하건 강하게 강하게 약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리듬 템포를 가지고 우선 거리를 맞춰보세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임팩트를 더 눌러서 때려서 더 거리를 내보내는 기술은 나중에 하셔도 되고, 이렇게 기준점을 정해서 어프로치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거리감 맞추는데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아, 웨지를 가지고 거리감을 맞추는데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우선은 웨지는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이 샌드 웨지가 스윙에서 나가는 최대한의 거리부터 모든 거리를 이 채 하나로 다 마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어프로치를 잘 하시고, 물론 특정한 샷들은 클럽을 열고 클럽을 닫고 그 다음에 바운스로 치고 그 다음에 눌러치고 그 다음에 또 채를 바꿔서 굴리는 샷들도 하는데, 일반 기본적인 어프로치, 띄우는 샷을 하실 때는 이렇게 반스윙과 반스윙에서 벌어지는 그 안에서 내가 얼마만큼의 거리가 나의 거리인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어프로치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거리감을 맞추는 어, 웨지샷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웨지샷으로 어, 정확하게 내 거리를 맞추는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가볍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웨지샷을 연습장에 가시면 긴 채만 연습하지 마시고요. 어, 짧은 채도 연습하셔서 어, 어프로치 좀 더 그린에 온그린 시키는 확률이 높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자, 홍씨아찌 홍프로였습니다. 또 다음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